저는 오늘 여기 광화문에 수십만 명이 모여있는 줄 알았더니 많이 안 모이셨네요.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살살 싸움해가지고 이길 싸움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전교조는 대통령 노조예요. 민노총과 전교조는 대통령 노조고 대통령 민노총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몇 사람 안 모여서 노조에 대해서, 전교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한다고 우리의 뜻이 잘 전달되지도 않고요. 여기 우리 유튜브는 무지하게 많습니다만은 사실 기존 언론 방송들은 저희가 뭐 하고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리고 저희가 무엇 때문에 이러고 있는지도 잘 모른다. 참 걱정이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께서 정말 우리 전교조가 이 사회에 얼마나 큰 폐해를 끼치고 있는가, 이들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교육이 얼마나 낭떠러지로 떨어지고 있는가, 이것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후세들이 얼마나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가, 여러분들이 진짜 알리고 또 이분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처럼 불법 노조를 해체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힘을 더 내야 되고 좀 더 합쳐야 되고 좀 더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지금 보통 심각한 상황이 아니다. 제가 여기 나오면서도 마음이 무거워요. 여러분이 하시는 말씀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과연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될 수 있을까? 과연 이 정부가 우리가 얘기하는 대로 우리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이 지금 불법 전교조가 우리가 이렇게 애태게 하고 있는 얘기들을, 학부형들이 하고 있는 얘기들을 귀를 기울이고 있을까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파요. 너무 어렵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제가 그래도 소위 국회 교육위원이에요. 제가 교육위원이 길거리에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정도로 상황이 위중하고 어렵다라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요, 전공이 교육이에요. 제가 미국에 가서 공부할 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것은 위대한 대한민국의 교육이었다. 대한민국의 여러분들 어머니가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든 거였어요. 우리 어머니가 만들었고 여러분들이 오늘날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이 없었다면 오늘날 대한민국이 없었어요. 그러나 그때는 정말 다행스럽게도 전교조라는 얘기가 뭔지 잘 몰랐어요. 전교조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대한민국 교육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로 이 전교조가 망치고 있다. 세계 역사가 또 대한민국을 향해서 그 잘 나가던 대한민국의 교육이, 대한민국을 반석 위에 올르는 대한민국의 교육이, 학부모들이 불법 전교조에 당해서 대한민국 교육이 나락으로 떨어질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이렇게 쫄딱 망하는 나라가 됐다. 이렇게 기록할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 됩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거 삥삥거리고 하는 사람들 다 반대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역사적으로 승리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교육적으로 승리하지 않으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전교조, 불법 전교조를 해체하라는 여러분들의 심정, 이 사람들이 도대체 뭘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동성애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학생들을 뭐 학생들 잠자는 것도 어떻게 하지 말라. 뭐 임신하는 것도 뭐 학생들 뭐 무슨 선택권이 있어서 얘기하지 말라. 학부형들을 뭐 부모들을 고소해라. 이런 정말 교육의 교자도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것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이 전교조를 우리가 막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을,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을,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대한민국이 돼야 되는 이 위대한 역사적인 순간에 있는 아이들을 망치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까봐 너무 걱정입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그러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소수인 것 같아도, 우리 말을 아무도 귀 기울이고 있지 않는 것 같아도 사실은 침묵하고 있는 다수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힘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꼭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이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전교조 교육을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마당에서 뿌리 뽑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침묵의 다수가 있다는 것. 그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일어나서 전교조를 물리치고 우리 대한민국 교육을 바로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그 일을 담당해 주셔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제가 감히 드립니다. 여러분, 저희도 국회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불법 전교조, 불법 행동, 그리고 우리 학생들을 무시한 채 자기들이 마치 무슨 노동자인 양 대한민국을 교육을 망치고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의 야당이고 많은 사람들이 없지만 소수이지만 저희가 그 일을, 국회는 소수이지만 저희가 그 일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 힘내시라고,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하는 말씀 드리려고, 여러분들은 꼭 승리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여러분이 이겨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